안녕하십니까. 이천시장 엄태준입니다. 신록의 푸르름이 한껏 짙어진 싱그러운 6월에 인사드립니다. 먼저 저를 믿고 응원해 주신 시민 여러분들께 깊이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함께했던 많은 일들 과분한 사랑 잊지 않고 살아가겠습니다. 오늘은 온라인 시민청원 8번째 청원으로 안흥상업지역 교통대책에 대해서 답변 드리겠습니다. 미란다 인근의 안흥상업지역은 98년도에 지정된 이후 현재 이르기까지 아파트와 생활형 숙박시설 및 오피스텔 신축 등으로 상주 인구가 증가했습니다. 그리고 그에 따른 교통량 증가와 주차공간 부족으로 시민 불편을 초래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우리 시에서는 안흥상업지역 개발에 따른 교통 개선 대응책 마련을 위해서 2019년 3월에 태스크포스 팀을 구성했고요. 교통과 주차환경 개선을 위한 용역을 의뢰해서 다각도로 고민하고 해결책 마련을 위해서 노력해 왔습니다. 2020년 1월에는 안흥상업지역 문화시설 결정과 도로 폭원 확장 등 15개소 도시계획 시설 결정을 하였고, 원활한 차량 통행과 신호대기 시간 단축을 위해서 신진리 사거리에서 복하 2교로 이어지는 구만리로 도로 확장 및 교차점 우회로 차로를 확대 시행하였습니다. 시의 노력에도 불구하고 안흥상업지역의 교통 혼잡과 주차난 등으로 시민 불편을 초래해서 매우 안타깝게 생각합니다. 그렇지만 어떠한 문제라도 시민들과 지혜를 모으고 해결책을 찾으면 개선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보다 나은 도시 환경의 조성을 위해서 교통, 환경, 문화 등과 연계된 도시개발 정책이 요구된다고 생각합니다. 시민 여러분들께서도 이 점에 대해서는 넓은 마음으로 이해해 주시기 바라며 연계된 사업 시행에 협조해 주시기를 당부드립니다. 우리 시의 향후 교통 개선 계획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경충대로를 이용하는 시민 여러분들의 상습 혼잡 구간인 미란다 교차로 교통량 분산 정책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시도 1호선은 증일 사거리에서 신진리 사거리까지 현재 4차로에서 6차로로 확포장 공사를 추진 중에 있습니다. 구만리로는 신진리 사거리에서 안흥 사거리까지 현재 폭 20m 도로에서 폭 30m 6차선 도로로 확포장 공사를 추진 중에 있습니다.
또한 안흥 마안간 도로는 2021년 8월에 개통한 바가 있습니다. 이를 향후에는 신하리까지 연결해서 안흥 상업지역을 경유하지 않아도 중부대로와 경충대로의 진입을 가능하게 해서 원활한 교통 흐름에 기여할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안흥 상업지역 내 도로시설 개선 사항을 공동위원회 통합심의 의결 내용을 기초로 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서희청소년문화센터 부지 옆 농로를 폭 15m 3차선 도로로 개설해서 구만리로와 애련정로를 상호 연결할 계획입니다. 두 번째는 상기 도로로 신설되는 일성아파트 102동 인근 교차로에서 안흥 삼거리까지 290m 구간을 도로폭 3m의 완화차로를 개설해서 현재 2차선을 3차선으로 확포장할 것입니다. 세 번째, 일성아파트와 안흥상업지역 내 1, 2블럭 사이를 현재 6m에서 12m 2차선 도로로 확포장하겠습니다. 네 번째, 브라운스톤 진출입구 인근 교차로에서 현재 공사 중인 신세계 빌리브 어바인시티 2블록 구간은 폭 15m 3차선으로 확포장하는 것으로 계획되어 있습니다. 다섯 번째입니다. 안흥상업지역 내 1, 2블록과 3블록 사이에 폭 12m 또 폭 15m의 2, 3차로 도로를 신설하도록 계획했습니다. 마지막으로 안흥상업지역의 쾌적한 주거환경 조성을 위해서 교통기반 시설 계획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안흥상업지역 내 고밀도 개발에 따른 주차공간 부족을 해소하기 위해서 200여 대 차량이 주차할 수 있는 공영주차장을 인근에 설치해서 이면도로 불법 주정차와 도심지 주차난을 최소화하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안흥상업지역 인근 안흥유원지 이용객의 증가로 인해서 그에 대한 대책으로서 주차공간과 녹지공간 조성을 위해서 계획을 진행 중에 있습니다. 그리고 교통성 검토를 통해서 미란다 교차로 구조 개선도 함께 진행할 계획임을 말씀드립니다. 또한 안흥상업지역에 정주하는 시민들의 안전을 위해서 절대 주차 금지 구역을 지정하고 불법 주정차 단속을 강화할 예정입니다. 다만 현재는 대규모 공사가 진행 중에 있고 향후 일대 개발이 예견되고 있어서 시민들의 이해와 협조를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이천경찰서 등 유관기관과 유기적으로 협력해서 교통난, 주차난 해소를 위해서 다각도로 대응책을 마련하도록 하겠습니다.
존경하는 시민 여러분, 안흥상업지역 내에 거주하는 주민들뿐만 아니라 이곳을 이용하는 모든 시민들의 불편을 최소화하고 안전하고 쾌적한 주거환경 여건을 꼭 마련해 가겠습니다. 시민들께서도 관심과 애정으로 지켜봐 주시기 바랍니다. 그동안 시정에 관심과 응원을 보내주시고 보다 발전된 이천시를 함께 만들어 가기 위해 노력해 주신 시민 여러분들께 존경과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우리 이천시가 화합과 행복의 도시로 경기 동부권 대표 도시가 될 수 있도록 언제 어디서든 응원하겠습니다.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기 바랍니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